구월 둘째 주 세대통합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성도님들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요. 말씀을 읽을 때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상상하시면서 전도사님이 한 절, 우리 모두 다 함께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읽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들어가 지나가고 계셨다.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였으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예수를 볼 수 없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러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모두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저 사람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 묵는구나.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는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아멘. 자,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내용인지 우리 지혜로운 주일학교 친구들은 벌써 다 파악이 됐고 이미지로도 그 대화를 상상했을 거예요. 왜 제가 이렇게 확신하냐면 주일학교 시간에 공과 시간에 그렇게 같이 나누다 보면 파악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 잊지 말고 이어서 질문을 할 때 질문을 잘 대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받을 어, 은혜의 말씀의 주제는 변화의 시작, the changer 삭개오입니다. 우리는 지난 여름 성경학교에서 the changer, 말씀으로 체인지, 기도로 체인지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은혜를 받은 기억이 있습니까? 네, 있다고 대답합니다. 오늘 그러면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한번 탐색해 볼게요. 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딩동댕, 삭개오라는 <laughs> 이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 사람의 직업이 소개됐는데 직업이 뭐라고 들었습니까? 세 네, 세관장 맞습니다. 자, 일단 그거는 거기까지 하고 소, 소개할게요. 맞습니다. 다른 번역에는 거의 세리다, 세리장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는 새 번역으로 읽으면서 어, 세관장이라고 쓰여 있어요. 다 같은 말입니다. 세관장은 세금에 관련한 일을 하는 직업이에요. 그 일을 하는 세리들을 감독하고 관리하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의 세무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세관장, 짱이다, 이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삭개오는 뭐라고 소개됐냐면 부자다. 그리고 그의 외모가 좀 소개됐는데 키가 어떻대요? 허, 맞아요. 키가 작대요. 그리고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면서 삭개오를 오 딩동대 죄인이라고 불렀대요. 봐요. 이렇게 벌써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다 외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대단합니다. 이런 정도로 삭개오의 특징을 <clears throat> 알아두고 삭개오가 살던 여리고라는 도시를 한번 알아볼게요. 여리고라는 도시는 로마 제국의 식민 통치를 받는 일 세기 유대의 중요한 도시였어요. 여리고는 그 요단강 근처에 있는 교통도 좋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상업이 굉장히 활발하고 상업의 중심지로 이렇게 활동되는 무대가 되는 곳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고 팔고 이런 경제가 활발하니까 세금이 많이 나오는 곳이었어요. 그때 세관장인 오늘 인물 삭개오는 이곳에 세금을 받는 책임자였어요. 삭개오는요, 같은 유대인 동족들에게 세금을 걷어들여서 약속된 돈만큼을 그 로마의 지금 통치를 받고 있었으니까 로마한테 바치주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만약에 로마가 음, 삭개오에게 여기 여리고는 십억 받아들여 이렇게 했으면 삭개오가 거기 주민들한테 십이억을 뜯는 거예요. 그래서 이억은 어디다 가져가요? 자기 주머니에 착복하고 십억만 로마 제국에 바치면 되는 거예요. 아, 요번에 좀 뭐 좀 살려고 하는데 좀 차 좀 좋은 거 살려고 하는데 돈 좀 더 뜯을까 하면 십오억을 우리 같은 동족들한테 아주 뜯어내서 자기는 오억을 착복하고 십억을 내는 그런 일을 했어요. 그렇게 어, 자기의 이익을 음, 하다 보니까 부자가 됐겠죠. 삼 절에 삭개오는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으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예수를 볼 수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란 분이 궁금해졌어요.
그리고 또 보고 싶어졌어요. 왜 그렇게 보고 싶었을까요? 이렇게 한번 의문을 한번 감아, 가져봐야 돼요. 삭개오는 부자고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권력도 가지고 있는데 한낱 그냥 무리지어서 다니시는 예수님, 예수님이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삭개오는 그 당시에 세관장이라고 했잖아요. 부자였지만 사회적으로는 아까 무슨 취급을 받았어요? 죄인 취급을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지였을 때 그 마을마다 우리나라 사람인데 일본 편에 붙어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일본 경찰들의 꼬북 노릇을 하면서 시키는 거 다 하고 일본군한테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보를 줘서 그 사람을 감옥에 어, 들어가게도 하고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을 어렵게 하는 매국노라고도 했고 배신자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 모습으로 삭개오를 이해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러던 중에 삭개오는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면서 하시는 일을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죄인들, 몸이 아픈 사람들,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고 죄인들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은 정말 어떤 분인지, 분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는 삭개오는 마음속에 항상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었어요. 부자로 살긴 했지만 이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 내 삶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가? 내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세 번째로 삭개오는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자신의 메시아인 줄 확인하고자 하는 마음도 컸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싶었는데 자신의 처지를 보니까 자기 키가 어떻대요? 작대요. 작아도 엄청 작았나 봐요. 그러면 무리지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틈에 자기가 이렇게 있으면 예수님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보고 싶은 이 세 가지 마음이 간절한데 포기하고 그냥 집에 갈 수도 있는데 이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열정이 너무너무 가, 가, 가득하여서 생각을 했어요. 주변을 쳐다보니까 마침 무엇이 있었어요? 돌 무화과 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지만 이 본문 사절을 보면 그래서 앞으로 달려가서 예수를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에 올라갔다. 그래서라는 건 뭘까요? 예수님을 너무 보고 싶은데 사람들은 많고 삭개오의 키는 작고 안 보이고 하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커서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를 기어 올라갔대요. 한번 우리 상상해 볼까요? 우리 여기 동장님이 계신데 동장님이 갑자기 그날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그렇다고 나무가 하나가 있다고 지금 기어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을 간절히 보고 싶었으면 체면이나 이런 거는 다 뒤로 하고 그렇게 그렇게 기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올라가는 삭개오. 자, 그런데 그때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그 갈망의 마음을 가지고 기어 올라갔을 때 오 절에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세요. 자, 그곳에 이르러 가서 쳐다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좀 쉬겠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고, 예수님은 삭개오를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서로 보는 것이 짠 하고 맞았어요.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내려오라고 하시고, 더 기적은요, 삭개오의 집에 가시겠다는 거였어요. 이 말씀을 듣고 삭개오의 반응을 보니까 육 절에 삭개오는 어떻게 내려왔대요? 아유, 우리 집엔 왜 가신다고 하세요? 느리적 느리적 내려오셨어요? 아니, 웬 우리 집은 가세요가 아니라 말씀에 보니까 급히 내려와서 예수님을 기쁘게 맞았대요. 우리 오늘 예배당에 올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봐요. 오늘 세대 통합 예배인데 어우 귀찮아 하는 모습으로 왔어요? 아니면 와, 오늘 예수님을 날 만나러 예배당에 갈 거야. 우리 세대 통합 예배니까 앞에서 하나님께 찬양 드릴 거야. 그렇게 급하게 내려오는 삭개오처럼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다 달려왔을 줄로 전도사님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삭개오는 왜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이는 걸까요? 생각해 봐야 돼요. 삭개오는요, 예수님이 자기 이름을 불러주고 자기를 찾아와 주시는 것에 큰 감동과 기쁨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평생 유대 사람들에게 삥을 뜯듯이 세금을 뜯어먹었으니 유대 사람들이 아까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죄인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업신여기고 싫어했어요. 가까이 오는 것조차도 싫어했고 키도 작았으니까 만약에 이런 별명도 가졌을지 몰라요. 아유, 난쟁이 똥자루 이런 별명도 받았을지 모르고, 아유 정말 오면은 도망가고 이렇게 멸시 받았을지 몰라요. 그런데 삭개오라는 뜻의 이름은 뭐냐면요, 의로운 사람 그리고 순전하고 깨끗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삭개오의 부모님은 삭개오를 낳고 삭개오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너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평생 의롭고 깨끗하고 순전하게 살아라 라는 의미를 담고 이름을 지어주셨을 텐데 삭개오의 삶은 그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자기 자신은 항상 무겁게 느끼고 있었는가 봐요. 그런데 오늘 나무 위에 올라가서 정말 초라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면 숨고 싶은 그런 자기의 모습을 예수님은 따뜻한 목소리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가진 삭개오라는 이름을 불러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기뻤을까요? 맞아, 나 삭개오지. 나 의로운 사람이지. 나 순전하고 깨끗한 사람이었어. 맞아. 예수님이 불러주셨을 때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고 기쁨으로 빨리 내려와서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가는 지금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그럴 때 사람들은 뭐라고 했어요? 수군거렸어요. 야야야, 저 예수님, 저 예수라는 사람 좀 봐봐. 아니, 그렇게 훌륭하게 죽은 사람도 고쳐주고 병든 자 고쳐주고 그런 사람이 어째서 저 죄인 세리의 집에 들어간다는 거야? 정말 이해 못할 일이야. 이러면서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 부자였던 세관장 삭개오는 죄인 취급당하고 있다고 제가 계속 얘기했죠. 하지만 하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싫어하고 멸시하는 삭개오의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고 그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삭개오는 당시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고 죄인이라고 하, 어, 하고 손가락질 당했지만 예수님만은 너는 죄인이지만 내가 사랑하는 의인 삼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단순히 지나가다가 우연히 우연히 만나서 삭개오라고 부른 것이 아니었어요. 잃어버린 한 사람인 삭개오를 찾아서 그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여 마음이 변하고 회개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여리고에 오셨던 거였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죄를 깨닫고 회개해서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내가 부당하게 빼앗은 돈이 있다면 네 배 곱하기 네 배로 갚겠다고 약속했어요. 이 말은 곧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리겠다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주겠다고 하는 고백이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수님은 이를 보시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세상에서 소외되고 미움받는 사람도 사랑하시고 그들을 찾아가 사랑으로 변화시키려는 마음으로 삭개오의 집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들어오셨다는 것에 감격하고 그 예, 그냥 예수님의 그 빛, 그 사랑의 빛 앞에 그가 자신의 모든 잘못된 시간들, 잘못 살아왔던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루만져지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너 왜 그렇게 살았어? 그렇게 살면 안 돼. 회개하고 돌아와? 라는 말씀이 있었나요? 한 말씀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내 보잘것없는 죄인의 나의 집에 오셨다는 그 자체로 마음이 무너지면서 회개하고 그렇게 나의 모든 것을 다 주고 이제는 내가 부자, 돈을 위해 살았지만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게요 하고 주인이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이었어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우리 반려견, 오늘 오지 않았지만 마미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마미의 주인은요, 보령에 잘 나가던 요양병원 원장이었어요. 그런데 사업이 잘 못돼서 정리하고 떠나는 과정에서 미처 마미를 데리고 가지 못 수가 없었대요. 그렇게 빈집 울타리에서 혼자 지내던 강아지를 제가 그 집을 지나가다가 눈이 짱 마주쳐서 왠지 그를 구원, <laughs> 구해줘야 할 것 같아서 집에 데리고 와서 이렇게 오늘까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오자마자 병원에 데려가 봤더니 심장 사상충이 가득해서 아마 그 상태로 치료하지 않았다면 빈집에 혼자 시름시름 살다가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르는 마미에게 새로운 주인이 생기면서 모든 것은 달라졌고 행복한 시간을 함께 지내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는 비교할 수도 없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것이 더 기쁘고 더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을 했던, 실수를 했던, 착하던, 착하지 않던 그런 것들은 예수님께 아무런 조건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다시 재림하실 예수님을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 우리는 삭개오처럼 이제는 다시 태어난 사람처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간다는 고백을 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오늘 또 우리를 따뜻하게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서 이렇게 그분을 기억하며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또 말씀을 들을 때, 또 기도를 할 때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길을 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때마다 내 맘대로 할 테니 저리 좀 가세요. 제발 참견 좀 하지 마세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나에게 감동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어, 이렇게 감동을 주실 때 우리는 예 라고 예수님을 밀어내지 말고 인도해 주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할 몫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질문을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나도 삭개오처럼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쁜 행동을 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서 마음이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그래서 나쁜 행동을 멈추고 착한 일을 하기로 결심했죠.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서 마음이 바뀌면 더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모두 사랑하시고 우리를 잘못해서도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우리 삶도 삭개오처럼 달라질 수 있답니다. 예수님과 친구가 되면 기쁨이 가득해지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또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요. 우리가 학교에서나 주변에서 볼 때 다른 사람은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의 어려움이 보인다면 그거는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이만큼 이만큼 더욱더 우리를 더 깨끗하고 더 성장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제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나를 만나주셔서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이 너무 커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계신데 그것이 들리지 않는다면 오늘 삭개오처럼 돌 무화과 나무를 기어 올라가는 그런 그런 우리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 부르시, 부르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네.